안녕하세요. 바니바니다육의 바다입니다. 오늘 이 세 아이는 하엽이 그때보단 조금 있어요. <laughs> 하나는 핑크뮬리, 하나는 피치민트, 하나는 도밍고라는 옛날 아이인데 이 아이가 요즘에는 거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비슷한 아이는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 아이를 한 5년, 6년 전에 도밍고로 제가 주문을 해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얘가 굉장히 대품으로 자라요. 근데 지금 너무 조그만 화분에 있어가지고 얘가 자라지는 못하고 하엽이 그냥 무슨 낙엽 쌓이듯이 쌓였어요. 그리고 피치민트는 기름 기를수록 이제 그 피치 색깔, 복숭아 색깔이 난다고 하는데 제가 아직 그 정도의 연수가 안 됐는지 복숭아 색깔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얘가 <laughs> 딱 보시면 한 몸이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얘는 제가 구입을 해서 화분을 썰었는데 얘가 다 목대가 떨어져서 제가 그냥 일일이 꽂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핑크 뮬리 같은 경우에도 원래 사두, 여기 애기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마 얘 같은데 사실은 한 몸, 적심 한 몸이었는데 제가 이제 흙을 털다가 이 아이가 분리돼서 지금 한 몸처럼 심어야 되는데, 야, 이 정말 이 마이더스의 손인지 어떻게 심어도 얘가 <laughs> 적심이 아니면 혼자인 몸처럼 느껴지게 심었다는 거 참 대단하죠? 한번 하엽을 정리해 볼게요. 이 아이 핑크 뮬리. 그리고 제가 저번에 낀 장갑이 두꺼워가지고 하엽이 잘 안 되져요. 사실은 이거 맨손으로 해야 잘 되는데 추워서 장갑을 끼고 이 그 관절염 때문에 장갑을 끼고 작업은 하는데 이게 장갑을 끼면 이상하게 하엽이 잘 안 제거되더라고요. 으쌰. 이 겸자를 쓰면 손가락이 더 아픈데 이제 이게 더 하엽 정리할 땐 잘 되니까. 아우, 제가 어저께 구로구에 있는 무슨 아트홀이지? 참 큰일 났어요. 아침에 먹은 밥도 생각이 안 나니 어제 저녁에 갔던 곳도 생각이 안 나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광화문 연가라는 뮤지컬을 봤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올해 하반기에 많이 우울했거든요. 여러 가지 집안일도 있고 그래서 어저께 그 광화문 연가라는 뮤지컬을 보면서 굉장히 힐링을 많이 했고요. 내용이 주로 뮤지컬 음악이 이문세의 노래였습니다. 그 이문세의 노래를 주로 작곡하는 이영훈이라는 작곡가인가 작사가 그분이 좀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분의 일생을 그냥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말 그대로 뮤지컬이니까 각색을 해서 이렇게 하는 뮤지컬이었고, 주인공으로 남자 주인공은 김준호 씨, 그리고 여자 월하 역으로는 차지연이죠. 그 배우가. 굉장히 노래를 잘하셨고요. 아, 뮤지컬 배우 대단하시다. 제가 지금 방금 물이 줘서 물이 좀 있어요. 저 많은 대사를 어떻게 저렇게 다 외울 것인가. <laughs> 저 같으면 이 다육이 이름도 이 이름표를 보면서 저게 뭔 글자인가 하는데, 그 뮤지컬 1시간, 2시간 동안 그 대사를 다 외워가면서 춤까지 춰가면서 그렇게 공연을 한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그리고 소질이 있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겠죠. 그 남자 주인공이 지금 중환자실에, 제가 이런 스토리를 얘기하면 이게 스포가 되나요? 대충 이미 인터넷에 광화문 연가에 대한 줄거리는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제가 간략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면, 남자 주인공이 중환자실에서 거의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제 죽기 전 바로 1분 정도 이제 월하라는 그 차지연 역할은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저승사자 역할인 것 같아요. 이제 저승사자가 와서 1분간 그 남자 주인공이, 죽음을 앞둔 남자 주인공의 인생을 돌아보고, 나의 소중한 인연을 찾고 삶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그 사람이 1분간을 2시간으로 각색해서 만든 이제 뮤지컬인 거죠. 세월이 생각해보니까 금방 가더라고요. 저희도 지금 보면 나이를 먹고 저희 큰애가 26살이거든요. 그럼 제 나이가 대충 나오잖아요. 마음은 20대고 30대고, 제가 지지난달에 그 덕수궁에 친구랑 한번 놀러 갔는데, 요즘엔 이상하게 고궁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내에 나가면 꼭 궁에 한 번씩 들어가 보는데, 친구랑 저랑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전생에 우리가 궁에서 살았었다. 그런 기억이 난다. 근데 무슨 옷을 입었느냐? <laughs> 당의를 입었느냐? 무술이냐? 아니면 저기 저 수라간 나인의 옷을 입었는지 거기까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궁이 왜 이렇게 오면 마음이 편하고 좋은가? 분명히 우리가 궁에서 살았던 사람으로 생각이 든다. 궁을 좋아하는 걸로 봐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뮤지컬에서도 여하튼 세월이 10대, 20대 초반의 그런 세월을 지나서 어느덧 50대가 된 주인공의 이야기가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그 다음에 첫 직장을 얻었을 때, 그때 그런 내용들이, 그런 추억이나 과거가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20대 때 힘들지 않으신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학교를 다닐 때는 학교라는 울타리가 학생이라는 신분이 사회에서 다 울타리가 돼주고 이렇게 바람막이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이제 성인이 되는 거고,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스스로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면 직업을 선택해야 되고 또 결혼을 선택해야 되고 여러 가지 진짜 내 인생에서 이제 전환점이 되는 그런 어떠한 것들을 선택하게 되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래서 어제 지하철을 타고 오면서 오, 핑크뮬리 다 했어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뮤지컬이 나를 한 번 더 돌아보게 해주는, 그다음에 올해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내년에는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내년에는 좀 더 재밌게 살아야겠다. 그리고 나의 기억 속에 추억의 좋은 추억의 한 장이 될 수 있는 한 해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참, 뮤지컬 하나 보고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 뮤지컬이 1막 2막인데 이제 2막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뮤지컬에 나오신 분들하고 같이 이제 호흡 맞춰서 이제 노래를 해요. 근데 제가 지금 <coughs> 목이 좀 쉬었어요. 어우, 기침하니까 하엽이 날아가네. 근데 이제 어저께 그 신도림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1호선을 타고 집에 오는데 그 광운대역까지만 오는 지하철을 탄 거예요. 저는 더 가야 되는데. 그래서 광운대역에서 내려서 전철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어우, 바람이 많이 불고 엄청 추웠어요. 어제. 마스크를 좀 쓰고 있을걸 마스크도 안 쓰고 있었더니 막 바람이 막 슝슝 불어가지고 목이 아침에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마스크를 하고 있는데 턱 마스크 하고 있어요. <laughs> 마스크를 완전히 쓴 건 아니고 턱 마스크를 하고 있답니다. 제가 이 피치민트도 지금 약간 애들 입장이 막 <laughs> 만져보면 완전히 쭈글쭈글해요. 저 이상하다. 한 2주 전에 3주 전에 물 줬는데 물이 다 말랐나 봐요. 물이 없어요. 자, 얘도 하엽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심란한 아이 도밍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약간 수아베 오렌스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하엽이 있는, 또 하엽이 또 왜 이렇게 또 반만 마르냐 얘는. 너무 얘 심란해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또 깍지도 잘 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못생긴 나풀거리는 프릴도 아닌데 지가 프릴인 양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좀 잘라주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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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러다가 이제 생잎도 띄죠. 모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런 거 하엽 띄고 나면 보세요. <laughs> 핀셋을 갖다 놓고 손으로 막 띱니다. 여기서 성격 나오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저껜가? 그저껜가? 지인이랑 저녁을 먹는데 그 지인이 웃긴 얘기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해보라고. 그랬더니 자기 친구가 요즘에 왜 반려동물 천만시대 뭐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강아지나 고양이를 좋아하지만 자신이 없어서 제가 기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엄마가 길러서 저도 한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 때까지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었어요. 근데 12살, 14살인가 그때 돼서 이제 노안으로 사람이랑 똑같더라고요. 이제 강아지들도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너갔는데 그런 것들이 좀 무섭더라고요. 어떤 생명체하고 이별을 한다는. 이 식물도 사실 저희가 길에다가 죽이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데 동물은 이제 더 심하죠. 근데 이제 그 지인분의 친구가 어떡해. 이거 빠졌다, 이거. 이거 어떡하냐? 강아지를, 반려견을 기르는데 이제 직장을 다니고 이제 결혼을 안 하셨대요. 그래서 강아지가 집에 혼자 있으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불안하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 여기다가 꼭 눌러주겠습니다. 아유, 들어가, 들어가. 얘가 뿌리가 꽉 차가지고 짱짱해요. 조만간에 얘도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견 유치원, 이제 반려견을 애견 유치원을 보내기 시작했답니다. 근데 이제 그 집 강아지가 조금 성격이 소극적이어서 다른 이제 강아지들하고 어울리지를 못한다고 애견 유치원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안하기도 하고, 아니 미안한 건 아니죠 사실. 혹시 이제 내 강아지가 <laughs> 사람처럼 거기서 왕따나 아니면 미움을 받지 않을까 이런 우려와 걱정으로 인하여 그 애견 그 유치원의 원장님에게 촌지를 줬다는 거예요. 자, 촌지. 이제는 학교에서 사람 다니는 그냥 일반 학교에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애견 유치원에서도 이제 촌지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촌지를 줬대요. 그러고 나서 며칠 있다가 직장에서 일찍 끝나서 이제 강아지를 빨리 데리러 가려고 갔더니 마침 산책 시간이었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는 이제 여러 마리를 동시에 산책을 시키니까 이제 목에다가 목줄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산타크로스의 그 루돌프 썰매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이제 다들 이렇게 이게 얼기설기하게 묶어가지고 이제 산책을 다니나 봐요. 그랬는데 웬일이니 내 강아지가 있잖아. 그 산책하는 강아지 중에 맨 앞줄에 서서 목에 반장 이런 목걸이를 하고 앞에서 산책을, 다른 강아지들의 산책을 주도하고 있더라. 자기 너무 놀랬다. 촌지의 위력이 이렇게 센 것인가? <laughs> 이렇게 얘기를. 아, 촌지의 위력 대단합니다. 강아지 산책을 하는데 맨 앞에서 반장이라고 쓰여진 글씨에 목걸이를 하고 나의 강아지가 맨 앞에서 다른 개들을 다 이렇게 리드하고 있는 반장 역할을 하고 있었다. 그거를 목격했다. 자, 과연 그 주인은 굉장히 흐뭇하고 기분 좋았을까요? 그 얘기는 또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막 우셨어요. 아, 촌지의 위대함. <laughs> 촌지의 역할. 응? 촌지의 영향력. 이렇게 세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와, 오늘은 좀 하엽을 많이 뗐네요. 자, 오, 이 하엽을 지저분하니까 좀 빼고요. 그 다음에 하엽 띈 도밍고, 그 다음에 핑크뮬리, 그 다음에 피치민트, 요렇게 세 아이. 화면에 나오나? 좀 뒤로 밀어볼까요? 요렇게 세 아이 하엽을 오늘 제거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유용한 얘기 두 가지 했죠. 제가 <laughs> 광화문 연가와 <laughs> 촌지에 관해서. <laughs> 자, 그 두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은 각자의 나름대로 그냥 재밌게 들어주시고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 촌지, 전 그 얘기 들었어요. 정말 너무 웃겼거든요. 강아지 유치원의 촌지라. <laughs> 자, 지금까지 바니바니 다육의 바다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